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비가 좀 제법 많이 내리고 있고요. 그 지난번에 이백만 원 주고 산 지티아이가 지금 작업을 들어갔습니다. 뒷범퍼가 바뀌어져 있고요. 어, 북미형 범퍼를 달고 있어서 짧은 번호판밖에 못 달고 있었는데 유럽형 범퍼로 바꿔서 긴 번호판을 달 수 있는 지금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직 도색은 안 해서 색깔은 지금 안 맞는데 뭔가 작업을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지금 이곳은 청주고요. <clears throat> 방치차도 미션 누유 때문에 좀 제대로 작업을 좀 하기 위해서 청주에 내려왔고, 저 이백만 원 지티아이, 저 지금 최근에 구매한 지티아이도 이것저것 차량 상태도 좀 볼 겸 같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아, 같이 내려온 건 아니고 청주에서 만났습니다. 네, 따로따로 내려와서 청주에서 만났고, 요 왼쪽에 지티아이 엠블럼이 너무 예쁘네요. 지금 브레이크 등도 스모크 등으로 바꾸려고 드래곤볼 모으는 중입니다. 영상 보시고 골프 사 세대 유럽형 스모크 등이거나 북미형 스모크 등 갖고 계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구매하러 가겠습니다. 비가 제법 많이 내리고 있고요. 앞에 차도 빌스테인 쇼바를 달고 있었는데 차고도 되게 낮고 좀 단단해 보여요. 그렇다고 해서 차가 엄청 통통 튀는 것 같진 않아 보여서 오, 승차감은 딱 원하는 그런 승차감 나올 것 같아요. 왠지 좀 단단하지만 튀지 않는, 차고가 똑같이 낮아도 너무 단단해가지고 차가 튀기 시작하면 고속주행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예전에 구매했었던 차 중에 한 대가 서 있을 때 차고가 너무 예뻤는데 막상 고속도로 달리기 시작하니까 머리가 흔들려가지고 주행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급조속에서 고속방지턱 같은 경우는 뭐 감안하고 넘는다고 해도 노면이 스케이트판처럼 그렇게 판판하지가 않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통통통 튀니까 생각보다 주행할 때 어려웠었던 적이 있어서, 낮으면서 단단하고 단단하지만 통통 튀지 않는 승차감을 만들어내는 게 댐퍼와 스프링의 조합이 잘 나와야 되는 거구나 느꼈었던 계기가 있습니다. 뒤따라가면서 보는 앞에 지티아이는 낮지만 단단할 것 같고요. 단단하지만 튀진 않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에어 서스펜션 단 지티아이랑 조금 다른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차도 기회 되면 한번 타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차 크기에 비해 차가 진짜 빵빵해요. 골프 사 세대가. 물론 당시에 엠쓰리나 씨삼십이 에이엠지 이런 차들 너무 예쁘고 고출력 모델들이라서 좋은데 차 가격이 두 배 이상 차이가 났었던 차들이며 차 가격이 굉장히 비쌌던 차들이니까 접근성이 안 좋았어요. 출고 때 골프도 한 사천만 원 넘었었다고 하더라고요. 지엘 모델이 한 삼천만 원 중반대, 지티아이 모델은 사천만 원대. 근데 이게 이십 년도 더 전이니까 지금의 그랜저 가격이랑 비슷했던 거예요. 당시 이천 년도 초반에 그랜저 엑스지 출고가가 한 이천만 원 중후반에서 삼천만 원 초반 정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 그런 넓은 공간과 안락한 승차감, 풍부한 옵션을 포기하고 수동 변속기 장착된 저런 해치백, 그리고 또 그 당시까지만 해도 프라이드가 단종된 지, 구형 프라이드가 단종된 지 얼마 안 된 후였잖아요. 구형 프라이드가 구십팔 년, 구십구 년식까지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런 매니아층 아니고서는 폭스바겐 골프, 또 거기에 수동 모델 천팔백 씨씨의 터보 엔진이 들어갔다곤 하지만 이 작은 실내 공간과 또 해치백의 스타일, 트렁크가 없는 해치백의 스타일, 비싼 가격을 내고 구매할 만큼의 매니아적인 분들이 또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현재 구하려면 구할 순 있지만 생각보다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저렴하고 상태 좋은 차 찾기가 조금 힘든데, 운 좋게 상태도 좋은데 가격은 너무 저렴한 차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제 차도 아닌데 저 차를 보고 있으면 흐뭇합니다. 또 한 대의 사 세대가 지하주차장을 탈출해서 지하주차장에서 꺼내져, 지하주차장을 탈출한 건 아니고 지하주차장에서 꺼내져 이렇게 도로를 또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 아, 너무 기분이 좋고요. 사고 없이 무탈하게 점점 점점 컨디션 올라가면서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도 휘발유 먹으면서 도로를 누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년 전에 신차 출고하셨던 분들은 본인이 구매하셨던 차들이 주인이 몇 번이나 바뀌면서 이렇게 잘 달리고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될까? 궁금해는 하실까요? 그 부분도 참 궁금합니다. 골프가 출고했었을 당신 전 고등학생이어서 진짜 와, 저런 차 너무 예쁘다. 뭐 형은 어떻게 이런 차 돈 주고 샀어요? 이런 궁금증도 있습니다.
어, 옆라인. 어, 은근 저 G색에 진한 그레이색의 범퍼가 은색 바디랑 매칭이 나쁘지 않아요. 휠도 검정색이고 이래서 일부러 약간 저렇게 만든 건가. 아, 차에서 내리네요. 일단 차를 갈아타고 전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차 있어?
어, 뒤에 짐이, 뒤에 짐이 엄청 가득 있네요.
맞아.
뭐 이렇게 짐이 많아요?
이거 그 전에 차 안에 곰팡이 장난 아니었잖아요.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그죠? 그래갖고 이거를 실내 클리닝 하느라고 와이프 차에 있는 세차용품을 다 털어왔어요.
아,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보다 와이프가 더 세차 환자거든요.
음.
그래서 세차용품이랑 지금 그나마 많이 살려놓은 게 요 정도?
이거 A필란 순정이고, 에이비씨는 순정이고, 아, 헤드라이너만 했구나.
맞아요. 이 천장만 한 것 같아요. 예, 헤드라이너만 한 것 같아요. 근데 또 음, 썬루프 옆까지, 예, 썬루프까지.
헤드라이너랑 선루프. 와, 선루프 너무 뻑뻑한데?
얘가 좀 작업할 때 좀 잘못됐는지, 예, 들어가요.
어, 예, 이거 선루프 망가졌다. 원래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 아닌데.
예, 맞아. 들어, 더 들어가요.
예, 선루프 sunshade가 조금 이상한 것 같고, 근데 이게 완전 블랙도 아니야.
맞아요. 맞아. 약간 차콜 같은 느낌?
예, 나중에 드래곤볼 모아가지고 이거 선, 이거 sun visor랑 저거 도어 그 승객석 손잡이랑 맵등이랑 안전벨트 클립이랑 싹 다 해가지고, 어, 어, 사이드 미러랑.
예. 음, 음. 사이드 미러를 우리, 예, 이씨엠 터져가지고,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씨엠 터졌구나. 근데 이씨엠도 들어있고 옵션 좋았다 이거. 이씨엠 없는 지티아이도 있는데.
그, 하이패스 룸미러를 한번 작업할까.
음.
지티아이도 모아가지고.
내장재는 좀 끈적거린다 이거.
네, 맞아요. 어쩔 수 없죠, 뭐, 이거는.
예, 네.
한번 다 떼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와, 여름, 여름이라 엄청 끈적끈적거린다. 내장재 작업 새로 하고.
어제 안 그래도 일찍 도착해서 빵형 내서 차를 떠봤거든요.
예, 예. 네네.
빵형이 다 차 체크해줬는데 할 게 없대요. 등속 조인트 이너 쪽만 조금 크랙이 있어가지고 이너 부츠만, 네, 드라이브 샤프트 이너 부츠만 좀 손보면 끝.
좋겠네. 등, 등속, 드라이브 샤프트? 아. 어.
그냥 뭐 할 게 없대요.
이십일만 오천 킬로 탔는데 아이들도 되게 안정적이고 진동도 없고, 아, 수동이라 물론 그렇겠지만,
이거 그 엔진 미미랑 마운트 세트도 다 새 거로 갈려져 있고.
어, 돈 많이 썼던 차였구나. 나중에 그 의정부 놀러 가서, 예, 도환 씨 얼굴도 보고 밥도 한번 사고.
예.
<laughs>
<laughs> 아, 뭐 이렇게 좋은 걸 팔았어요, 이백에. 막 이러면서.
그니까 이거 이게 그리고 단톡방에 올라왔었지만 바로 올라오자마자 막 달려들어가지고 개탄 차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쵸.
조금 텀이 있었단 말이야, 사람들이.
약간 텀이 인터벌이 살짝 있었죠.
예.
예. 약간 이백?
사람들이 이백? 이, 다 이랬던 것 같아. 야, 이백이면 상태가 얼마나 안 좋길래 이렇게 했던 거야.
맞아. 예. 근데 저는 이게 상태가 안 좋아도 살릴 자신이 있어서 덤볐죠.
아, 그리고 상태가 안 좋아도 이백짜리 지티아이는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엘도 아니고.
어.
지엘도 이백짜리 요즘 안 나오는데.
그렇죠, 없죠, 지엘도.
아무튼 차는 잘, 잘 샀고.
전주 쪽에는 비가 많이 안 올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제가 그 일기예보 검색해보니까 시간당 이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여기보다 그래도 좀 덜 오지 않을까, 비가.
네. 음, 그럼 좀 다행인데.
아이고, 진짜.
아, 제, 여,
아니, 이렇게 좁게 해서 세 명이서 지금 이게 아까 뭐 후륜 플래그십 뭐 탄다고.
예. 아니, 그러니까 형이 뭐야, 후륜 midship 후륜 갖고 온다더니, 아니 맞긴 맞아.
어, 맞긴 맞죠.
아, 근데 포터, 포터 이브이.
맞지? 야, 아니 <laughs> 드리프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몸이 백 킬로미터인데 지금 여기 찌그러져가지고 깡통처럼 저 한 시간 넘게 가고 있는데.
드리프트 보여줘? 야, 거의 다 왔어 이제.
네, 저희가 비가 너무 내려가지고 어, 후다다닥 차 옮겨 타고 지금 일단 골프, 골프 사 바리안트 수동이, 수동이라 그랬죠?
칠 킬로미터 남았어, 칠 킬로미터. 좀만 버텨. 아, 힘들어. 어, 점 구
수동이에요, 수동.
수동의 TDI 엔진, 터보 디젤 인젝션.
티디아이. 그렇지.
네, 터보차 사러 갑니다. 뭐 우리 앞으로 터보차만 사는 건가요?
어, 터보차.
엔에이 안 사나요?
아니야, 엔에이도 사야 돼.
근데 이, 근데 이 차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얻어 걸린 게,
네.
이 제가 지금 중고차 딜러를 하잖아요.
네.
중고차 딜러인데 제가 헤이 딜러를 항상 모니터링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네.
저는 골프 사 세대나 이런 제가 좋아하는 차종들은 항상 즐겨찾기?
음.
만약에 경매가 올라오면 저한테 알람이 바로 떠요.
네, 네.
그래서 이 골프 사 세대가 저의 모니터링 한 거에 걸렸고, 알고 보니까 우리 회원차네?
음.
우리 단톡방에 있는 분 차였는데, 우리 단톡방에 내 차 팔 거야 라고 올리기 전에 저한테 먼저 걸려서 제가 연락을 했어요.
네.
죄송한데 이거 차를 파실 거냐? 헤이딜러에 차를 올리셨던데 차를 파실 거냐?
네.
어, 어떻게 하셨냐? 어, 저, 저희 방에 있는 분들은 제가 중고차 딜러인지를 다 안다. 다 알기 때문에 그 경매에 올라온 걸 내가 확인하고 일단 연락을 드리는 거다. 그랬더니 어, 저기는 팔 의향이 있대요.
음.
그래서 제가 먼저 연락이 돼갖고 차를 판매하게 됐는데, 어쨌든 우리 빵형이 차가 필요한 상황이어서.
잠깐만요. 아니, 형, 우리 에어컨도 못 틀고 가고 있습니다.
응? 주행 가는 거리가 사십팔 킬로미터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에어컨 못 틀고 있어요.
응.
컴프레셔 못 작동. 어, 근데 이거 그러면 바람도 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바람 안 틀고 우리 한 시간 왔어요. 아, 한 시간.
아, 처음부터 에어컨 안 틀었어요?
어.
예, 안 켜고 온 거예요. 꿉꿉하고 덥잖아요.
근데 지금 창문 열면 시끄러우니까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일부러 내가 아까 창문 닫고 했는데,
아, 이게 포토 이브이 충전이 만땅 돼 있었나요?
말땅이었죠.
어, 봉, 봉고쓰리.
아, 봉고쓰리 이브이예요?
어, 봉고쓰리 이브이고 이게 지금 출고한 지 일 년 좀 안 된 차. 지금 이제 이만 이천 킬로미터.
우리가 청주에서 출발할 때 주행 가는 거리가 이백 몇십 킬로 정도 나왔었거든요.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예.
근데 실제로 우리가 타고 온 거는 백 킬로미터 남짓인데?
백 몇 킬로. 예, 백 킬로, 백 킬로 좀 넘죠.
근데 심지어 그 에어컨 일부러 안 켜고 왔단 말이야.
짐도 안 싣고?
음.
그렇지, 왼차에.
와, 근데 생각보다 주행거리 안 나오네요.
많이 안 나오죠.
이거 다시 되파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야, 주행거리 너무 안 나와서 지금 차가 서 있다고 알려주신 주소
안 나와서.
어디였지?
여기 어딘가 지금 차가 서 있다고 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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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 저기 저기 저기.
제 차 옆에 서 있네.
어.